노라쌤 팡팡! 안녕하세요. 놀 줄 아는 쌤 노라쌤이에요. 오늘은 내 몸을 스스로 지킬 수 있는 지킴이 놀이를 해볼 거예요.
아동안전지킴이집은 위험한 상황에 처한 어린이를 잠시 보호해주는 곳이에요. 어린이 보호구역은 교통사고로부터 어린이를 보호하는 구역이에요. 차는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천천히 운전해요. 먼저 놀이할 바닥 가운데에 커다란 원을 그려요. 여기는 어린이 보호구역이에요. 그 다음 우리를 지켜주는 아동안전지킴이집을 자유롭게 놓아두어요. 술래에게 잡혔을 때 기다릴 수 있는 쉼터를 정해요.
놀이 팡팡! 지킴이 놀이 시작!